행정안전부와 정보화마을협회는 설을 맞아 1월 4일부터 18일까지 농수산물, 전통가공식품 등을 최대 43%까지 할인 판매합니다. 정보화마을 인빌쇼핑을 통해 진행되는 이번 사은전은 그간의 명절 특별 판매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았던 농수산물을 중심으로 초특가, 실속형으로 구성됩니다. 정보화마을 인빌쇼핑은 소비자의 편의를 위해 사전 예약 판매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매왕 선발대회, 신규 회원 할인 쿠폰 및 적립금 증정, 기존 회원 추가 할인 서비스, 대량 구매 특별 서비스 등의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이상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